이번에는 그 랜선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랜선을 우리가 이제 시중에서 제품으로 팔기도 하는데, 그냥 자재를 구입해서 만들었으면 여러 가지 용도로 아주 좋죠. 옛날에는 이 랜선 만들고 하는 것이 특별히 뭐 전문가들만 만들고 하는 그런 방법이었는데, 요즘에는 이런 공구 가격도 많이 저렴하고 만드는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만들어 쓸 수 있으면 뭐 회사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가정에서라든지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무선이 워낙 요즘에는 잘 돼서 무선을 사용하면은 뭐 좋긴 하지만 유선을 사용하는 것이 더 안정적이고 더 속도도 빠르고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유선 랜선을 한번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랜선을 만들기 위해서 몇 가지 공구가 필요한데요. 이제 이것은 이제 랜 테스터기라고 하죠. 요거는 약간 구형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이거보다 훨씬 좋게 나왔는데, 랜 테스터기가 있고요. 이거는 랜 툴이라고 합니다. 랜 툴. 랜 툴. 그리고 이것은 RJ45라고 하는 이제 커넥터가 되겠죠. 커넥터. 그 다음에 이것은 랜선. 그 다음에 뭐 일반적으로 니퍼, 이제 이렇게 자를 수 있는 니퍼, 이 정도 필요하면 되겠습니다.
랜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그 관련되는 툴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먼저 툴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랜 툴이라는 게 있습니다. 랜 tool. 랜 툴을 보면 지금 여기 여러 가지 제품이 나오는데, 그렇게 이제 가격 그에 관계없이 저렴한 제품도 랜선 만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고요. 7,440원. 네, 이 제품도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이거는 딱 그 랜선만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죠. 네, 이 제품도 괜찮고요. 네. 먼저 이렇게 그 랜 툴이 먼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랜 테스터기가 있으면 좋습니다. 랜 테스터기.
랜 테스터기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서 선을 제대로 만들었을 때 이제 올바른 신호값이 나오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잘못되어 있으면 거기서 랜선이 불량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지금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 신주 지금 여기 보면 색깔이 이렇게 쭉 나와져 있죠. 이게 보면 흰색과 오렌지, 그 다음에 오렌지, 그 다음에 흰색, 녹색, 그 다음에 청색, 청색과 흰색, 그 다음에 녹색, 흰색과 갈색, 또 갈색, 이런 선의 배열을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선의 배열은 한번 메모를 해 놓으면 좋습니다. 8개의 순서로 되어져 있으니까 이 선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런 랜 테스터기가 있고요. 꼭 랜 테스터기가 없어도 실제로 인터넷이 잘 연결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한번 확인해 보면 뭐 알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이 랜 테스터기가 있으면 활용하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RJ45라고 하는 그 커넥터가 있죠. RJ45. RJ45를 보면 여기 보면 RJ45 플러그 100개, 예, 이거는 11,000원, 이거는 좀 저렴한 제품도 있고요. 좀 고급 제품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랜선이 필요하죠. 랜선. 랜선은 보면 보통 이제 그 400m짜리가 있고 100m짜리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100m짜리가 있네요. 100m짜리를 사셔도 되고요. 400m짜리를 사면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하겠죠. 여기 보면 305m짜리 37,000원. 이거는 좀 고급 제품이죠. 고급 제품은 좀 가격이 비싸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랜선을 300m짜리 41,000원. 네, 이렇게 랜선을 구비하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자재를 먼저 준비합니다.
먼저 처음에 이제 랜선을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자릅니다. 필요에 따라서 일단 자르고요. 그 다음에 이 피복을 좀 넉넉하게 벗겨줍니다. 지금 여기 보면 피복을 벗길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선이 꼬아져 있는데 이 선을 다 풀어줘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랜선을 처음 접했을 때 이 그 색깔에 관계없이 그냥 1대1로 연결하면 랜이 연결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에 이 색깔에 관계없이 두 개의 커넥터의 색깔만 맞춰주면 이 그 랜에 연결되는 것이 문제가 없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 랜선을 보면 이렇게 두 개씩 꼬아져 있죠. 이 꼬아져 있는 것으로 인하여서 어떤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랜선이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꼬아져 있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랜선을 연결할 때는 그냥 적당히 아무 색이나 연결 서로 맞추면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은 옳지 않은 생각입니다. 정확하게 그 매뉴얼에 나와 있는 대로 색깔을 맞춰줘야 하는 거죠. 랜선은 그 아까도 이제 살펴보았듯이 각 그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에 대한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은 흰색과 요 오렌지색이죠. 요 흰색과 오렌지색, 흰색과 오렌지색을 제일 좌측으로 놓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냥 오렌지색이죠. 오렌지색, 오렌지색. 자, 그 다음은 녹색, 흰색과 녹색, 흰색과 녹색. 그 다음은 흰색과 녹색입니다. 흰색과 녹색. 자, 이 흰색과 녹색. 그 다음은 청색, 다음은 청색과 흰색, 이 순서를 잘 맞춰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녹색, 그 다음에 흰색과 갈색, 그 다음에 갈색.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과 오렌지, 오렌지, 그 다음에 흰색과 녹색, 그 다음에 청색, 그 다음에 청색과 흰색, 그 다음에 녹색, 갈색과 흰색. 자, 이제 이렇게 순서를 쫙 맞춰줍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것을 한 5cm 아니면은 4cm 정도 좀 길게 잘라줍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선을 펴기가 좀 쉽죠. 그 상태에서 이쪽 왼쪽이, 여기 보면 단자가 보이죠. 단자가 보이는 쪽 왼쪽이 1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1번을 놓고요. 대략적으로 이 정도, 약간 여기가 이제는 나중에 눌리기 때문에 약간 이 정도로 잘라줍니다. 높이를 살짝 겹치도록. 그래서 펜치로 이를 잘라줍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다 밀어 넣습니다. 밀어 넣으면 여기 피복 있는 데가 한 5mm나 7, 8mm 정도 겹치도록 이런 모양이 되죠. 그래서 이것을 최대한 끝까지 탁 밀어 넣습니다. 밀어 넣고 선이 이 끝에까지 다 밀착이 됐는지 그것을 이제 확인하는 거죠. 확인을 하고 이제 랜툴로 이것을 눌러줍니다. 여기다 이제 넣어주고요. 자, 이제 3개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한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른 한쪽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피복을 벗겨주고요. 자, 선을 펴줍니다.
자, 처음에는 오렌지, 흰색과 오렌지, 그 다음에 오렌지, 그 다음에 청색, 오렌지, 그 다음에 녹색과 흰색, 녹색과 흰색, 그 다음에 청, 그 다음에 청색과 흰색, 그 다음에 녹색, 흰색과 갈색, 갈색. 자, 여기서 평평하게 펴줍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흰색과 오렌지, 오렌지, 흰색과 녹색, 청색, 흰색과 청색, 녹색, 흰색과 갈색, 그 다음에 갈색. 자, 그리고 길이를 맞춰서 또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RJ45 커넥터를 깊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랜툴로 단단하게 눌러줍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죠. 한번 테스터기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순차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잘 된 것입니다. 이상으로 랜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